라만차랜드를 뒤엎는다.
칠십이 조 사망 디행 사열. 미확인된 강화 시술로 중지를 위협했으니 죽을 때까지 참아줘야 할 거다.
고귀하게.
좋아, 이번에는 제대로 들어갔군.
달리자 로시난테! 꿈에 닿을 때까지 몇 번이고!
옳다. 아름다운 춤을 추는 건 나뿐이어야 해. 그러니 네 발목을 잘라버리면
깨달음을 얻으셨군요.
퍼펙트! 모자를 쓰고 있는 혈귀에게 방망이 대신 풍선 정답이에요.
피가 튀겠군.
그간의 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진 않았군요. 단테. 적합한 조치였습니다.
점 찍었네.
너, 너무 세게 맞은 것 아닙니까?
시원한 스윙!
그래, 딱 반쯤 죽여버렸군.
오, 스트레스가 저 멀리 날아간 기분이나요?
십삼 조 이항에 맞추려면 그게 제격이지.
피가 튀겠군.
방금의 공격, 폭신 그 자체였다.
꿰뚫려라!
나라도 그렇게 했을 테지. 이만하면 훌륭하군요.
유의미한 격차로군.
물론이네. 비탈길에서 구른 눈덩이처럼 아군의 이점이 늘어날 것이니.
고귀하게.
경외감 속에 숨어들 진홍빛 형.
음, 유효하군.
좋아, 그렇게 박살 내버리는 거다.
꿰뚫려라! 슛!
어? 저건 물병 아니야?
어, 어린이 친구? 물병은 어트랙션 내 반입 금지. 어,
시선에 눈이 멀지 않도록.
너희의 무기로 이 혈투를 승리로 이끌겠다.
아까 방망이 맞고 의무실로 간 혈귀는 괜찮을까요, 배신당이? 머리에 멍이 좀 들었다더라. 그런데 너 설마 저거 진짜 쇠방망이야? 아, 그럴 리가! 솜방망이에요.
나선 속을 벗어날 순 없다.
합격장. 피를
아류산초성의 탈진 갈라지도록.
귀찮은 부위가 분질러진 모양이죠, 관리자. 우선순위를 잘 분별해서 잘라냈길 기대하겠습니다.
피가 튀겠군.
의심, 암귀, 불안과 공포, 그런 것들이 들끓을 때가 가장
그쪽도 죄인인가?
이제야 완성되었나?
취약하죠. 알아듣겠습니까? 지금이 적기라는 것입니다.
나선 속을 벗어날 순 없다.
그래, 그렇게 시원하게 처리하니 보는 맛이 나는군.
꿰뚫려라!
일 처리는 빠르게 하는 편이 덜 답답한 법이지.
피가 튀겠군. 기대해라.
자가당착이로다. 흔치 않은 기회니 이 틈에 승기를 굳히자꾸나.
가족을 위해.
피날레를 시작하자.
기대해라.
역시 이런 힘든 어트랙션보단 내 퍼레이드가 더 재밌지 않아?
인간도 혈귀도 가끔은 이리 직접 몸을 움직여 뛰놀고 싶어 하더군요.
그쪽도 죄인인가?
저런 광대 노름은 압도적인 힘 앞에선 그저 넝짓거리일 뿐입니다만 당신에겐 커다란 벽이겠군.
그쪽도 죄인인가?
아름다운 춤을 추는 건 나뿐이어야 해. 그러니 네 발목을 잘라버리면. 아름다운 춤을 추는 건 나뿐이어야 해. 그러니 네 발목을 잘라버리면.
음, 뭐 상정 외의 공격이었으니 이것까지 당신 탓을 할 순 없겠군요.
피가 튀겠.
설마 음, 전투 감각 하나만큼은 수감자가 되어도 훌륭하긴 하군.
그저 하염없이 모든 피를 머금.
이제 도통 알아들을 수 없는 말투만 고치면 딱 좋겠어, 사 번 수감자.
그렇게 황홀히 피어나고 피어나고 피어나라.
선물이라고 할 건 없고. 자, 이걸로 대신하지.
지금 시계를 돌리기엔 촉박할 테니 다른 수를 생각해야 할 겁니다, 관리자. 쓸모 없어진 놈은 후퇴시키는 것도 좋겠죠.
나선 속을 벗어날 순 없다. 피가 튀겠군.
꿰뚫려라! 슛!
비뚤어졌구려.
차포잡이라. 예상한 것보다 움직임이 더 좋구나.
하하, 한 방 제대로 먹었군. 너희 꽤 재밌는 상대를 만났어.
나가는 길은 왼쪽에 뒤쪽, 돌아가는 길도 왼쪽에 뒤쪽.
무기를 만드는 것만큼은 내가 어버이보다 뛰어났지.
그, 그건 입구 쪽 안내 멘트 아닙니까? 여기서는 오른쪽의 앞쪽입니다.
점 찍었네.
경외감 속에 숨어들 진홍빛 경.
팔에 스티커를 맞췄으니 보너스 스코어야.
어트랙션이 끝나면 꼭 출구에서 상품을 받아가셔야 합니다.
산초류 경혈 오인 라샹그레. 끝을 낼 시간이다.